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일본어로 뭘까?
Audio preview. Audio preview.
오늘은 여기 여기 와쇼크 일본식을 말하는 거예요. 뭐라 해야 되지? 한식처럼 일본의 일식. 오차즈케가 유명해요. 안녕. 오늘은 루미네 백화점 동쪽에서 밥을 먹고 시부야에 가서 일루미네이션을 볼 거예요. 배고파. 뭘 드실지 골라봅시다. 진짜 다양하고 오모리도 있어요. 짠! 저번에 먹었는데 맛있어서 저번에 장어덮밥 먹었거든요. 카이센동이랑. 이건 약간 생와사비 같은 거. 옆에는 오차즈케랑 같이 먹는 것들, 같이 넣어 먹는 것들, 김이랑 그런 거 있어요. 로스트비프랑 제 거는 이거 참치랑 참치 으깬 거 그런 거랑 세, 이거 뭐야? 살몬.
음, 연어.
그리고 이거 뭐야?
계란말이.
계란말이. <laughs> 귀여운 타마고. 네, 내가 찔러버렸어. 터졌어.
따라라란.
얘 맛있겠다. 그리고 밥을 조금 열로 덜어서 이거랑 같이 먹을 거예요. 그럼 오차즈케도 같이 먹을 수 있는 세트예요. 잘 먹겠습니다. 알도 있어. 나 알 못 먹는데. 간장을 먹는, 간장을 뿌립니다.
따라합니다.
이 정도만 먼저 뿌리고요. 완전 와쇼크의 반찬인가? 밥을 조금 꺼내고 졸졸졸. 음, 안 보이네. 안 보여.
이게 심야식당에 진짜 많이 나와요. 심야식당을 봤다면 이걸 모를 수 없어. 맨날 세 명 여자가 와서 먹거든요. 음. 안녕하세요. <laughs> 바로 시작했어. 음, 지금은 아오노도구츠라는 어, 시부야 하라주쿠에서 가까운 일루미네이션을 보려고 지금 하라주쿠역에 내렸고요. 여기서 어, 요요기 공원 쪽으로 가면은 일루미네이션을 하고 있대요. 그래서 내렸는데 이상하게 지금 사람이 없어요. 지금 아홉 시? 여덟 시 반?
여덟 시 반?
음, 원래 엄청 많은데 아까 친구 오전, 오전인가?
아홉 시.
아니, <laughs> 오후에 좀 쇼핑할 때는 사람 진짜 많았다 했는데 다 집에 갔나 봐요.
응.
여기에 갈 거예요. 지금 이 앞에는 여기도 나름 일루미네이션인데 쇼핑하는 곳 바로 옆에 갭 있고 곧 아바타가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이상하게 겨울에 파란색으로 일루미네이션을 많이 하는 것 같아.
근데 느낌이 더 차가워. 그래서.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건가?
음.
모르겠어.
눈을 상징한 거 아니야? 아니면?
아, 그런 건가? 하긴 도쿄는 눈이 안 내리니까 거의.
음.
작년에는 되게 많이 내렸대.
아, 안 담겨. 카메라에.
그럴 때가 제일 안타까워.
안 담겨.
강아지 안녕.
아, 너무 예뻐.
야, 규카츠 있어, 규카츠.
어디?
저기 미쳤다.
헐, 대박.
너무 좋아.
밥만 안 먹었다면.
<laughs> 징글벨 이러고 대박. 대박이야.
와우.
여기 수프 판다. 아, 맛있겠다. 너무 예쁘다. 가운데 길로 가자.
이쪽은 아직 살아있나 봐. 살아, 살아있어.
뭔가 옥수수 팔면 맛있겠다.
어.
여긴 진짜 예뻐.
야, 근데 아바타처럼 나와. 진짜.
헐. 왜, 왜, 어딜 가든 지금 일루미네이션 다 아바타 같아.
응.
아, 저거 찍어야 봐. 아우노도.
줄 서서 찍네. 찍지 말자.
<laughs> 일 초 만에 변심했다. 안 돼, 뛰지 마. 아, 없어? 아!
끝이 없어.
선생님.
끝이 없어.
아. 어?
이렇게 나와요. 어쩐다? <laughs> 아, 근데 그 와중에 예쁘다. 이거 봐.
오, 야, 이거 완전 예쁘다.
예쁘다.
응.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일본어로 뭘까?
메리 크리스마스 그냥 메리 크리스마스 아니야?
<laughs> 안녕. 여기에 대한 후기는 눈이 아프다.
응, 눈이 침침해진다.
근데 도쿄에서 제일 유명한 거 아닌가? 여기도, 여기도 크리스마스까지 하나? 딴딴딴.
여기는 삼십일 일까지.
삼십일 일까지래요.
응.
여기 오신다면 삼십일 일까지. 근데 진짜 도쿄에 오신 분들은 여기 다 올 것 같아.
응.
지금 왔다면. 여기 스태프도 있어서 사진 같이 찍어주시는 분들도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